오늘 말씀에서는 데라가 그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래, 며느리와 또 하란의 아들 롯, 손자를 데리고 갈대인의 우르를 떠나서 하란에 도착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이 창세기 11장 31절을 보면 데라가 이렇게 주도적으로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사도행전 7장 2절 4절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그 갈대아인의 우르에 있을 아브라함을 부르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아버지 또 자기 아내 또 이제 조카, 왜냐면 이제 조카가 이제 자기 형님이 이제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제 조카 롯이 고 아닙니까? 그래서 아들처럼 이렇게 데리고 이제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으로 이동하게 되죠. 근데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보여줄 땅, 가나안 땅으로 가라라고 말씀하셔서 그 땅으로 가는 길에 가나안 땅으로 가지 못하고요, 하란에 머물게 됩니다. 이유는 정확히 나오진 않아요. 어쨌든 가나안으로 가는 그 길, 하란에 머물고 거기서 아버지 데라가 죽게 되죠. 이제 아버지 데라가 죽음으로써 아브라함은 집안의 이제 가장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지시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고 하란에 머물고 있는 이제 아브라함에게 또다시 말씀하시는 거죠. 이것이 이제 창세기 12장 1절입니다. 이 말씀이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여러분, 이 말씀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신앙의 여정, 이제 신앙의 여정입니다. 신앙의 여정의 첫 출발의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이 말씀이. 여러분, 신앙의 여정이라는 건, 여정은 여행 아닙니까? 그럼 여행을 하려면 뭐부터 해야 돼요? 네, 떠나야 돼요. 떠나지 않으면 여정이 안 돼요. 그래서 신앙은 떠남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떠남. 떠남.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디를 떠나라고 말씀하십니까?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이에요. 여러분, 그곳은 어떤 곳입니까? 자신이 자라왔던 곳이죠. 익숙한 곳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왔던 자리예요. 예. 하나님은 그동안 하나님 없이 살아왔던 삶의 자리에서 떠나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 당시는 족장 시대입니다. 족장. 족장 시대란 씨족 사회예요. 씨족 사회. 한마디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은요, 마치 나라와도 같아요. 나라. 그곳에 머물러야 안전한 겁니다. 다른데 그 씨족 사회이기 때문에 그 종족을 떠나서, 그 씨족을 떠나서는 살아갈 수가 없는 시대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뭘 요구하신 겁니까? 단순히 우리같이 이사해라, 지금 살고 있는 집에서 이사해라, 그 차원이 아니죠. 이 아브라함 시대를 본다면 그동안 아브라함을 지켜주었고 안전하게 주었고 보장됐던 그 자리, 하나님 없이도 충분히 잘 살 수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떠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실까요? 자신이 그동안 의지했던 것을 내려놓아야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어떤 사람에게 돈일 수 있죠. 어떤 사람은 자식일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부모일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자기가 사랑하는 어떤 누군가일 수 있죠. 명예일 수도 있고, 또 내가 사랑하는 그 공동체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도 나를 충분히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나를 안전하게 해줄 그 무엇으로부터 떠나야 한다라는 거예요. 떠나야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저에게도 이 창세기 12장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해서 그 당시 제가 의지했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떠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의지했던 모든 걸 내려놓으니까, 떠나니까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밖에 의지할 게 없잖아요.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저의 삶을 이끄시는 것을 강력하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저를 이끌어주거나 도와주거나 이렇게 세상 말로 라인, 줄이 없어요. 예. 왜냐하면 내가 누군가의 줄을 잡는 순간, 라인을 내가 만들고 줄을 하는 순간 나는 다시 또 본토 친척 아비지 집에 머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과거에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계속 떠나야 됩니다.
지금 나의 삶의 자리에서 나를 안전하게 해주고 보호해주고 하나님 없이도 살아가게 만들어주는 그 무엇이 지금도 있다면 우리는 떠나야 돼요. 또 이 말씀 듣고 갑자기 또 집 나가지 마시고요. 뭐 집 나가라는 것이 아니라 그 내 마음이 그곳에 있으면 안 되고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신앙의 첫 출발이에요. 근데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마음을 여전히 내가 나를 안전하게 두는 곳에 마음을 둬요. 그러면서 겉으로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다 아세요. 여러분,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떠나라. 네가 의지하고 네가 붙잡고 있던 것부터 떠나라. 그래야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2절과 3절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여러분, 아브라함이 복을 만한 일을 했습니까? 한 게 없어요. 뭐 아브라함이 복을 받을 만한 일인 게 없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그냥 선택하시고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는 이유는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족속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족속이 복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선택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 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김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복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복. 그리고 그 나중에 예수님을 통해서 온 인류가 구원을 받는 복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복음이라고 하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기 위해, 온 인류에게 복음을 주시기 위해 아브라함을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복의 통로가 되게 하셨듯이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셔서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이유, 복음의 통로. 너를 통하여 만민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구원에 이르도록 하기 위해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매일매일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를 통해 복음이 흘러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신앙생활이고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4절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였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다. 이제 관점이 바뀌었어요. 그 전에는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하나님 말씀이 자신의 어떠한 삶의 기준이 아니었죠. 그동안 살아왔던 삶의 방식대로 살아온 거예요. 그러나 이때부터 아브라함은 삶의 기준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게 신앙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이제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그게 뭐냐? 여러분, 단순히 교회에 나오는 그 신앙생활이 아니라 그 전에 내가 말씀을 따라 살지 않았는데 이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시작되는 것. 여러분, 이거 신앙생활이 시작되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교회는 다니지만 기도는 많이 하고 말씀을 많이 읽고 종교생활을 하지만 여전히 내 삶의 기준이 말씀이 아니면 그분은 아직 신앙생활을 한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말씀에 순종하여 간 곳은 가나안 땅입니다. 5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여러분, 마침내라는 단어가 눈에 안 들어오십니까? 네, 마침내. 마침내. 마침내라는 말이 뭐예요? 끝내. 네, 결국 네, 순종했다라는 거죠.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라는 것은 순종한 거예요. 여러분, 그 거리가 엄청 멉니다. 예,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하란은 뭐 그 옆이니까 하란에서 가나안까지는 엄청난 큰 여정이에요. 긴 여정이에요. 뭐 그 가는 길이 쉬운 게 아니죠. 뭐 그렇다고 뭐 가나안 땅이 이 갈대아인의 우르보다 좋은 땅은 아닙니다. 사실 인간적으로 좋은 땅은 갈대아인의 우르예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게 뭐 단순히 거기가 좋은 땅이니까 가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순종을 요구한 거죠. 아브라함은 마침내 순종하게 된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침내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침내 순종하는 거예요. 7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 땅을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제 그곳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8절 9절에도 그러죠. 거기서 베델 동쪽으로 산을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아브라함은 자신이 머무는 곳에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어요. 여러분, 이것이 신앙인의 삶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늘 내가 머무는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가정 예배를 우리가 드리자는 이유도 그거죠. 우리가 머무는 그 가정에 하나님을 모시는 거고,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거고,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는 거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신앙이에요. 뭐 교회 생활 따로, 가정 생활 따로, 직장 생활 따로, 여러분 이건 신앙이 아니죠. 신앙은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늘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가정에서도 예배하고, 내가 어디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신앙인의 삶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참된 신앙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의지하고 붙잡고 나를 지켜줄 것이라 생각했던 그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이 떠나 하나님을 의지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